유튜브고
음.
이분 사실 것 같아요.
얘는 그립으로 한번 해볼까?
워낙 느낌이 딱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 브라운 색이 일반
음. 칠십일 음.
그래서 요거 지금 입으신 입는 거 얘도 스몰
칠십이 공격하고 뭐,
요거 필요하시는 분 계시면
저기, 이렇게 좋은 거 있어.
빼주시면 돼요.
음.
와댕이 좋아요. 와댕이 느낌이 딱 좋아요. 그리고 그다음에
음.
그다음에 어,
이거는 브라운이랑 화이트.
얘도 지금 현재 스몰 라지밖에 없거든요.
브라운, 화이트. 어, 십일,
이거는 얘도 카라 부분이 거의 동일해요. 어, 엄청 깔끔해. 이게 무슨 사이즈지? 어, 이거는 잠깐만.
십사, 이 좀
이거 크기인가? Large.
십이와 삼,
Large 사이즈예요. 라지 사이즈.
아메리카
어, 요거 라지 사이즈고 아마 케어라벨은 여기서 이게 중복이다 보니까 케어라벨은 붙인 것 같아요.
지오가 십이,
다른 케어 라벨은.
네이비. 근데 이거 네이비
와, 근데 색깔 좋은데 엄청 두툼이 니트는 아니고 약간 깔끔하네요.
삼, 삼, 팔,
이런 게 또 조금 들들이거든요.
어,
이게 라인이고 이게 라지 사이즈예요. 그래서 저한테 어깨가 엄청 넓은데 이미 어깨가 넓게 나온 스타일이고 이거 보시면
음.
니트예요. 얘도 운동 다니시기도 예쁘고
그때 한번 왔었다. 처음 왔었다. 한 번도 안 왔어?
살이 없다 보니까 좀 크게 입어도 예쁘긴 하더라고요. 양면 지퍼도 있거든.
그리고 네?
맞잖아.
이건 너무 요거는 그냥 일반 어, 포켓.
재현이 여기 창원전인지 뭔 소리야?
네, 물론 니트 베스트도 있어요.
재현이. 재현?
어, 너무 예쁜데?
응. 그랬더니,
얘가 얘가 아니 저희가 아닌가?
니트 집업 조끼는 요거는 육만 천 원이에요.
맞아, 여기 친신 친구.
육만 천 원.
재현이 안 올라가, 포천 그 창원 쭉 올라와.
그래서 얘만 천 원. 너무 예뻐. 제가 입은 게 라지. 근데 가방이 그냥
삼십역으로 와.
이게
조끼니까 조금 크게 밖에 딴 밖에서 입을 수 너무 넓은데 라지 여유 있는
음, 왔어?
아니,
라지예요.
음, 쭉 올라와.
이거 니트 딱 예쁘네요.
올라오기 편해.
육만 천 원이요.
들자마자 우회전 쭉 올라와.
화이트
지금 사이즈
계속 올라오면 돼.
화이트 네이비 블랙
단지가 단지가 스몰은 요거예요. 근데 이게 좀 여유가 있는 핏한 게 아니라 좀 사이즈가 헐렁하게 입는 스타일인데 스몰이 샘플이 없어요.
화이트 브라운 그레이 아 네이비 화이트 응?
근데 제가 이거 라지를 보니까 스몰 입으시면 핏한 건 아니에요. 약간 여유 있을 것 같아요, 살짝.
아이보리 아이보리 화이트가
그래서 요거 스몰 샘플 없어요. 샘플 조금 없어요. 어, 그래서 실장님, 요거 샘플 스몰 한번 꺼내서 봐도 괜찮아요? 어, 네, 꺼내요. 스몰
예, 사장님.
그렇죠.
어, 완전 얘 완전 깔끔한 같은데요?
네.
목폴라 같은 데나 니트 같은 거 같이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아, 강의자는 전화 못
스몰
그때 하고, 어?
화이트 네이비 네이비가
남양주요?
스몰?
그리고
양주, 양주.
라지랑 완전 달라요.
제가 어제 보냈었나, 어제?
라지 이걸 딱 잡아주면 어, 요게 스몰이에요.
아, 이게 커팅이 있고.
아,
너무 귀여워. 라지는 루즈한 느낌으로 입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지금 스몰이 보세요.
음, 브라운이랑, 아, 이거 하고, 아까는 그거, 그거 된것 같은데?
어, 스몰.
안녕하세요.
이거
상품 보여드릴게요.
이게 안에 핏이
어느 사장한테?
음, 음,
어, 이렇게.
요거
귀엽다.
그래서 오늘 오늘 오지 말래?
십이만 오천이에요. 십이만 오천.
오 사이즈. 오랑 미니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미디움 입으시는 분들 라지 입어도 돼요.
화이트, 그레이, 블랙,
좀 여유 있게.
그리고 색깔 요렇게
엄청 작게 나와요. 원단도
아,
있어요.
그 약간 두껍지 않게 되게 되게
거기?
십이만 오천.
깔끔해. 미디움은 없어요.
색깔 요렇게 있고요.
아까 제가
어디 나간다고?
그 다음에
스몰, 스몰 안 된다고?
또 색깔이
괜찮아. 가방도
그거는 그러지 뭐야.
요것도 있어요.
<laughs> 왜? 싸우는 괜찮아요.
두툼하고 뭐 이런 좋은 거는 말할 것도 없고
괜찮아.
라지.
그냥
헷갈리니까.
네, 그러면
무조건
그래서
라지로 요거 한번 챙겨볼게요. 라지가 더
색깔, 사이즈, 사이즈, 컬러랑 사이즈 보시고 구매하시면 돼요.
여기는
가격이 너무 싸니까
어제 저 컴퓨터 왔다.
요거랑 이랬는데 라지도
음, 문의는 카톡
상관없어요,
이거
아이디
그게.
이만 안 붙이고
피오피오 칠구로 문의 주시면 돼요.
튀김만
가방도
알았어요. 어디 가세요?
그리고 또 다른 색깔들 보여드릴게요.
블랙, 그레이.
골프님하고 까마님하고 진짜 라지가 어 근데 좀 뭉치는 느낌이나 힙한 느낌으로 조금 더
이렇게 숏도 있어요. 숏. 성인 건데 이렇게 숏도 있어요. 팔은 성인 팔이고 그다음에 길이가
조금
저는
여기
뭉쳐가지고
아, 여기 그,
멋쟁이들이 입는 그런 거죠.
우리가 보니까 우리가 바꾼 거잖아.
허승의 대전 선수가 왔대요.
이것도 금액 십사만 원.
자, 어, 나중에 이거 더 필요하신 분들
금액은 전부 다 십사만 원 똑같아요.
알았어요.
완전히 난 딱 보면서
색깔 요런 것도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거
네, 그래요.
십사만 원, 십사만 원.
이것만
이거보다 싼 거는 전부 다
네.
좀 알려드릴게요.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십사만 원.
만나라 얘기를 봐서 묻지마.
십사만 원인데 보시다가 어, 상품 마음에 들고 평소에 사야 되겠다라고
아닌데 사실 입으셔도
경남 하나요?
생각하셨던 것들 있으면 어, 지금 그 색깔 보여주세요 라고
경남이요?
사이즈고요.
말씀하시면 돼요.
앞에 집업이에요. 얘는 앞에
십사만 원.
아니요, 그, 저, 저 이영은 씨.
이쪽에 다 집업이고요. 이것도 원하시는 분
아,
더 알려드릴게요.
아,
타이트한 여유 있게 제 사이즈가 있고요. 미디움은 사이즈가 필요하시는 분들이 S가
그러지 마세요.
겨울에 노스페이스 하나 갖고 싶으시죠?
네, 뭘 붙이냐고.
이거 전부 다
자, 요거 필요하신 분들 계시면 알려주시고,
괜찮아요.
얘도 십사만 원.
그 다음에
가격 엄청 싸게 드리는 거예요.
그럼 어디 거예요?
이게 아마 검정이 있지 않을까요? 바람막이요.
아, 이게?
가장 인기 있는 이 제품, 이것도 가격 똑같아요.
음. 그럼 어떻게 해요?
마음에 드시면은 그 가격하고 컬러하고 더 자세히 보여드릴 건데, 더 알려드릴 건데,
아, 제가 가세요, 그냥.
광택이 살짝 고급스럽고 약간
그래요?
일단은
무덤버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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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디자인을 보실 것도 없어요. 디자인은 다 똑같아요. 다 똑같고 예쁘니까 이거는 뭐 따, 말을 할 수 있는 게 요거로 그냥 다 말해주는 거잖아요.
안 떨어요. 이게 아마 검정 있지 않을까? 이게 바지가
요게 말해주는 거니까 다른 거 보실 거 없고 그냥 구매하실
근데 스몰이 완전 오버사이즈예요. 나 이거 입고도
음.
거면은 요거 보여주세요. 카톡 아이디나 피오피오 칠구인데 일단은 여기에서 문의해 주시면 돼요.
어디, 어, 어디 시청 앞에?
문의. 요 색깔 굉장히 마음에 들다고, 어, 저희 가족들도 그렇고 친구들도 그렇고 이 색깔이 굉장히 마음에 든대요. 왜냐면 겨울에는 아무래도 때가 타니까.
그래서 약간 이런 물감 느낌이거든요. 바람막이 같은 느낌.
그리고 요것도 있어요.
근데 이게 색상이 베이지랑 두 가지 있어요.
요것도, 요것도 있는데 요거 가격 전부 다 너무 싸서 말도 안 돼. 이거 너무 싸서.
이렇게 앞에 베이지랑 네이비.
이거는, 이거는 좀 더, 더 많이 싼데요?
근데 네이비는 small medium 있어요.
이게 마음에 들어 하시면은 일단은 이거를 사진을 찍어서 일단은 이거를 먼저 사진을 찍어서 올려야 되겠다.
미디움은 라지 충분히. 음, 근데 오버핏 해가지고. 그래서 오버핏 느낌으로 살려서 입으시면 진짜 스타일이고 칠칠 소매야.
잠깐만요. 일단은 플래시로
크게 나왔어요. 스몰이. 그래서 요거 있고 그 다음에 요 베이지는 아마 지금 small, medium, large가 다 가능하신 것 같아요.
자, 찍었어요.
착용컷 원하시면은 착용 무늬 보시고 라글란식으로 돼 있고 다 스티치가 흰색 라인으로 들어가 있어요.
상세 정보를
근데 이거 유명한 바람막이거든?
노 페이스.
이거 검색해 보세요. 나 아까 검색해봤거든요.
이거 지금 여기 이거 보고 계세요.
자, 요거는
여기서 골라서 하시면 돼요. 이거 십오만 원에 다 판매하고 있고, 패딩
뒤에 롱만 이천 원이에요. 요것도 궁금하신 분들 알려드리는데 네이비 small, medium, 베이지는 small, medium, large 두 가지 있거든요.
하나 십오만 원,
바람막이. 그래서 아마 이제 지금 잠깐 입을 수 있어요.
상품 등록하기 네 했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날씨 그렇게 춥지 않은 날 잠깐 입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봄에 이어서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어떤 거 보고 싶으신 분들 말씀하세요.
근데 이 정도는 이제 매장 가시면 비쌀 이거 있어요.
여기는 지금 다른 분들 있어서. 자, 여기 롱도 있어요. 롱.
매장 가면 많이 비싸요.
이렇게 롱도 있어요.
음. 그리고 요것도 베이지도 입어볼게요.
롱이 어느 정도 롱이냐면 성인들이 입어도 굉장히, 근데 굉장히 많이 길어갖고 끌릴 그런 롱은 아니에요.
혹시 이만 이천 원이에요. 네.
여성분들한테도 무릎 아래예요. 무릎 아래 롱. 그러니까 남성분들한테도 무릎 아래인데 여성분들이 입으면 더 따뜻하고 아이들이 입기에는 아니지만 사이즈는 어, 라지하고 엑스라지가 있어요.
자, 일단 요거까지 원하시는 거 보시고 문의 주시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다 오버핏한 거라서 크게 구멍이 있어요.
라지하고 엑스라지. 근데 이렇게 롱이라고 해서 비싼 거는 아니고 요거하고 짧은 거하고 엉덩이까지, 엉덩이 아래까지 가는 요런 거, 거하고 이만 원 차이 나요.
그래서 요거는 스몰, 내가 아까 네이비 입었을 때 엉덩이 아래까지 크게 더 남는 느낌?
요런 거하고 요거.
근데 오버핏한 느낌으로 입으면은 한 치수 정도만, 어, 한 치수 정도만 차이 있게 주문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하고 요거 이만 원 차이 나요.
화이트도 있다.
이만 원 차이 나요. 보실 분들
핫스팟이 어디 있지?
지금 여기 라글란
핫스팟?
이거 핫스팟으로 연결하는 거 아니야?
너 뭐, 뭐, 뭐 먹히려고?
저쪽 걔네 거 핸드폰.
저거하고 이건 뭐뭐, 뭐뭐하게, 뭐뭐로.
어. 틱톡하고 유튜브
틱톡은 안 되는데. 나 틱톡 안 하잖아.
난 되잖아. 핫스팟으로 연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니, 핫스팟, 핫스팟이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 데이터 있어. 여기, 여기 데이터.
그냥 키면 되는 거야, 저쪽.
응, 응.
그래?
그리고 요 네이비 니트 했어요. 그래서 따뜻하고 예쁘고.
여러분들 이게 지금 노스페이스 이거 지금 굉장히 여기서 할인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바보처럼 나오지? 할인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매하시면 되고, 그리고 되게 예쁜 거 있죠? 예쁜 거. 요 상표 아시는 분, 상표 아시는 분 한번 써봐 주시겠어요?
상표 아시는 분 이름 좀 써봐 주시겠어요? 지금, 어, 유튜브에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데, 어, 지금 댓글들이 하나도 없어서 제가 진짜로 보시는지 안 보시는지 알 수가 없어. 이 속에 보면은 요렇게 팔 요렇게 시보리 안에 숨어 있고, 그래서 더 따뜻해요. 이거는 진짜 겨울에 하나 입으면 아무나 추위 걱정 하나도 안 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두꺼워요. 그리고 얘 털도 예뻐. 얘는, 얘는, 얘는 여우털이에요. 여우털이고 지금 이게 굉장히 두꺼워. 굉장히 두꺼워. 이렇게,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이십만 원입니다. 이십만 원. 금액도 싸요. 이십만 원. 이십만 원이고, 이거 무스너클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무스너클 아시는 분들은 아실, 아시는 상표. 이거 이십만 원이에요. 이것도 사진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자, 어, 오늘 옷을 계속 들었다 놨다 했더니 잠깐만요. 여기 상표 좀 올리고요. 무스너클, 무스너클 패딩 하나에 상품 등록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고, 그 유튜브, 유튜브 보고 계신 분들 궁금한 상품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지금 여기에서 큰 소리로 얘기를 못하는 게 다른 셀러들도 여기 은근히 많아가지고, 어, 말을 크게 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도 제 목소리 들리시면 들린다고 말씀 좀 해주시겠어요? 그리고 이게 지금 뭐냐면 이게 무스너클이 무스너클인데 무스너클 요거 다 아시죠? 무스너클 요즘에, 어, 상표 좋아하시는 분들, 브랜드 좋아하시는 분들을 다 아시는 부-, 무스너클인데 컬러는 화이트, 네이비 이렇게 있어요. 지금 요것도 올려드릴게요. 요것도
오리지널, 오리지널.
주문하시면 열흘 정도 걸려요. 열흘 정도 주문하시면. 지금 바로바로 있는 게 아니고 주문하시면 열흘 정도. 자,
완전. 음.
요것도
임산부는
아유, 무겁다. 상세 정보 입력. 무스너클, 무스너클 패딩 하나에 얘는
아니, 이거 여기다 걸어놓고 네.
소매가 오버핏하게 이게
그치만,
상품 등록했습니다.
아기가 정사이즈 소매가 없어요.
그립 보시는 분들 상품 등록 보시고 마음에 드는 상품 있으면 댓글 넣어주시면 돼요.
근데
아시겠죠?
빨면
그리고 유튜브에 지금 아까 많은 분들이 들어오셨다가 갑자기 다 빠져나가서 <laughs> 한 분, 두 분 계신데, 어, 지금, 어, 여기 뭐뭐 있냐면 노스페이스 패딩하고 무스너클 패딩 있고, 그 다음에 각종 향수 있고, 근데 향수 먼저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패딩은 지금 바로 보내드릴 수 있는 상품들이 아니어서
이게 작은 글씨로
향수 이렇게 많아요. 향수 이렇게 어떤, 어떤 걸 쓰냐면, 어, 향수가 좋은지 안 좋은지 맡아보려면 제가 쓰는 향수를 맡아보면 돼요. 가-, 제가 쓰는 향이에요. 제가 쓰는 향. 이거 가격 전부 다 엄청 싸. 사만 팔천 원, 사만 팔천 원씩에 팔고 있어요. 사만 팔천 원. 향수 사실 분들, 근데 이런 거 어떤 분들 많이 사가지고 다른 중고마켓에서 이거 얼마에 파는지 아사, 아세요? 중고마켓에서도 팔, 구만 원에 팔아요. 팔, 구만 원에. 근데 오늘 팔, 구만 원에 파는 중고마켓에서 파는 향수를 오늘 사만 팔천 원 드립니다. 사만 팔천 원.
일주 정도 저희한테 배송 오는 시간이 걸려요.
사만 팔천 원 병행수입 제품들이에요.
그러니까 보내주실 수는 있는데 그런 경우에 저희가 일일이 중간 받으셔서
병행수입 제품들. 지금 제가 좋아하는 요 코코 샤넬은, 코코 샤넬은 하나밖에 없어요.
공수도 하고.
코코 샤넬 하나밖에 없어. 병행사이. 그 딥티크, 딥티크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데 딥티크도 똑같아요.
요거는 이제 수량이 거의 없어서 오늘 하면은 재고는 다 빠질 것 같아요.
사만 팔천 원 똑같아요. 딥티크도. 딥티크도 똑같아요. 향수 보시는 분들, 향수 사실 분들, 그립에서 향수 사실 분들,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돼요.
그거 참고해 주시고 필요하신 분들
댓글로 빨리빨리 써주세요. 사만 팔천 원씩에 팔고 있습니다. 사만 팔천 원 오늘 무료 배송, 무료 배송 사만 팔천 원. 자, 여기 그립. 이거는 남성 향수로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남성 향수. 남성분들이 지나가실 때 이런 향수 냄새가 난다면, 어, 다시 한번 뒤돌아보게끔 하는 그런 향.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진짜. 남친들이 있다면 무조건 사주고 싶은 향이 있죠. 와, 이 블랙은, 그리드 블랙은, 와, 진짜 신비한 향이, 향입니다. 신비한 향.
아, 아, 됐어.
음.
미안해.
요거 좀 올려드릴게요.
그 다음에 어, 맨투맨? 어, 맞아. 그런 것도 있고 종류 많아요. 근데 일단 가방이 맨투맨 굉장히 많거든. 일단은 여기서 샘플 하나씩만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나, 나는 라이브 잘 골라. 이 향이 요거는 지금 어, 마케팅이에요.
이거
오늘 플래시로 올려드린 거는 상품 등록하기 왜 이렇게 안 돼?
일단은 네 가지
플래시로 올려드린 거는 안녕하세요. 이거 한번 보세요. 어, 갑자기 많이 들어오셨다. 향수 한번 보세요. 향수 사만 팔천 원씩에 다 드립니다. 사만 팔천 원씩이고 그리고 다 무료 배송해 드릴 거예요. 무료 배송. 어, 평소에 쓰시는 향수인데 평소에 쓰시는 향수인데 향수 찾아주세요 하시는 분들 이름 써주시면, 이름 써주시면 제가 찾아볼게요. 지금 뭐뭐 있냐면 향수가 제가, 제가, 저도 저만 쓰는, 제가 쓰는 향수만 이름을 알지 다른 것들은 솔직히 몰라요. 근데, 어, 이름이 뭐라 하냐면 페날리곤스, 페날리곤스 루나 향수, 그 다음에, 어, 페날리곤스 아르테미지아, 아르테미지아. 어, 근데 이렇게 본인들이 쓰는 향수 이름은 길어도 다들 아시잖아요.
방금 검정 보셨고 사이즈는 스몰은 좀 얇으세요. 제가 스몰을 하나 딱 이렇게
지금 뭐 쓰셨어요? 겔랑?
아, 노스페이스. 코스는
한번 여기서 제가 이렇게 보면서 향수가 많긴 하지만, 어, 얘는 구찌 향수네? 그렇지만 찾으시는 게 있으려나? 제가 보면서,
요거는 십삼만 오천 원. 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기장 완전 쇼파
아, 향수 너무 냄새가 좋다. 이건 구찌 향수라고 써있네요. 구찌 향수. 그 다음에 여기 한번 잘 보세요. 본인들이 쓰시는 향수들은 이렇게 딱 보기만 하면 다 알죠. 음, 겔랑, 겔랑, 겔랑 저도 한번 다니면서 볼게요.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음, 톰보드. 향수가 너무 많잖아요. 그러니까 보시면서 아, 저거다 하시는 분들 빨리빨리 댓글 남겨주세요. 사만 팔천 원씩에 무료 배송해드리고 있어요. 이것도 구찌 볼륨. 그 다음에 이건 또 뭐야? 톰포드. 이거는 과자, 애기, 애기들한테, 애기들이 깎아 먹었을 때 바로 애기들한테 나는 딸기 과자 냄새 같은 거 있죠? 그런 향이에요. 음, 되게 향기로워요. 되게 향기로워. 이게 색깔처럼 되게 향기로워요. 근데 이게 지금 유행 굉장히 사람들이 나, 음, 이게 크리드, 이거 크리드는 남성분들 향수로 유명하잖아요. 이거 모르는 남성분들은 멋 내지 않는 남성분들인데 이거는 정말 기본적으로 다 좋은 것 같아요. 크리드는. 지금 케이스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이거 사만 팔천 원씩에 판매합니다. 저는 이것보다 개인적으로
정 사이즈야.
와,
내가 봤을 때는 점퍼 치고 딱
이거 진짜 내가 향수 딱 처음에 썼을 때, 처음 향수 썼을 때 요 향을 되게 되게 좋아했어요. 뭐라 그러지? 애기 분 냄새 나기도 하고 샤넬 비슷하기도 하면서
이게 색깔 먼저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고급스럽다. 아, 이런 향은 진짜 쓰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쓰신 분들은. 쓰신 분들은 다 이것만 쓰실 거예요. Love in Black이라고 돼 있는데 Love in Black 크리드예요. 크리드. 근데 이 향은 진짜 <clears throat> 이 향은 진짜 얘는 Love in White, 얘는 Love in Black. 진짜 향은 와, 진짜 뭐라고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전 꽃향은 아니에요. 그거는
얘네는 십만 원.
음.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당연히. 근데 저는 이 향은 별로고 요 두 가지가 지금 향이 너무 좋으니까 다른 향이 별로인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
그 다음에 십이만 오천 원.
와, 이런 향을 뿌리는 사람은 진짜 과히 시장에서는 맡을 수 없는 향이 있죠.
자, 요거 색상도 더 보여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리고
진하지 않, 진하지 않아요. 진하지 않아. 아니, 많이 뿌리면 약한 것도 진해, 진하다고 느끼는데 진하지 않아요.
얘 뭐야? 여러분 얘는 뭐예요?
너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뭐라 그러지? 진하지 않고
이거 흰색에 검정 백인데
너무너무 은은한, 이거 근데 남성분들 거예요. 남성분들 거.
롱 궁금해요? 어, 보여드릴게요.
예?
얘는 라지 엠만 가능하대요. 화이트 블랙
아, 블랙이 고현정 향수예요?
제가 미디움 사이즈 입었어요.
요거? 요거? 요게 고현정 향수라고 하는 거예요?
아까 거보다 아까 거랑
그래서 이것만 쓰신다고 하는구나. 저도 그거 방송에서 본 적이 있어요. 근데 요거를 말하는 거구나.
얘 이름이 뭐예요? 너는 이름이 뭐니?
아,
<laughs> 삼 번으로 해줘, 일단. 삼 번. 이거 색상 보여드릴게요. 이거 화이트 미디움 사이즈 제가 입은 거고, 제가 미디움 입어도 되겠어요. 좀 여유 있게 입어도
렉이 살짝살짝 있어요, 여기. 여기 아무래도, 근데 여기 지상 십 층인데 그래도 왜 렉이 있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저도.
얘는 라, 검정은 라지만
저도 답답해요. 일반, 일반 거 쓰는데 저 렉이 걸려요.
이제 유광에다가
근데, 아, 요거를 고현정 향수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격자 결이고요.
제가 향수 전문가는 아니지만 진짜 제가 처음 맡아보고 오늘 향에 와 대박 그랬는데 야 그렇구나. 근데 이거 다 사만 팔천 원씩 해드려요. 근데 이거가 그렇네.
어, 라지 엠마 가능한데 검정만
확실히 화이트보다 Love in Black 요거 크리드가 대박이네요. 이게 약간 뿌려, 뿌려보자.
색상은 이게 그레이입니다. 그레이, 블랙, 화이트 이렇게 세 가지 있습니다. 얘도 십사만 원.
음, 좋네요.
엄청
좋아. 사만 팔천 원씩 해드립니다.
어, 요거 보온성도 되게 좋고 두께도 되게 요거
이거 아까 내가 올렸나? 이거 올려야겠어.
어, 요거 필요하신 분들은 또 계약해주세요. 요거 사이즈 같은 경우에 라지 엠마, 검정은 라지, 그레이는 라지 엠마 가능합니다. 이거 주문 들어가야 되는
크리드 향수.
마지막 롱 보여드릴게요.
제가 요즘에 눈이 굉장히 안 좋아져가지고 굉장히 지장이 있어요.
어,
올려드렸어요.
아니, 내 친구는 이런 데 카톡이 있는데 왜 그러지? 응? 카톡 친구 관계는 좀 지났는데.
예, 알겠습니다.
진하지 않아요.
아, 참, 정신없네.
어?
아, 예, 예. 예, 예, 예. 상관없어요. 고기 맛있게요.
음, 네.
어, 이 사이즈로 하시면
그리고 또 다른 향수.
사이즈
이거 제가 아는 분들이 이거 딥티크 이거 찾으시는데,
이거 라지 엑스라만 가능해요.
이 향수는 저희 아는 지인이 요거만 쓰시더라고요.
언니 옆에서
이 향, 이 향을 좋아하는구나. 이 딥티크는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시겠죠. 근데 저는, 그, 저는, 어, 요거보다는 제가 요거 딥티크 쓸 것 같으면 크리드 쓰겠어요. 그 정도로 딥티크와 크리드가 향이 약간, 약간 비슷한데 딥티크가 <laughs> 훨씬 더 고급스러운 향이 조금 나긴 해요.
엑스라예요. 좀 박시한 느낌은 아니고
자, 또 다른 거 뭐가 있나. 아크네 스튜디오스, 아크네 스튜디오스. 요거는 케이스가, 으!
스몰 사이즈.
그렇지, 그렇지.
이게 사이즈가
케이스가 마음에 안 들면 별론 것 같아. 그립 보시는 분들도 댓글 좀 달아주세요. 그립 보시는 분들도 댓글 좀 달아주세요.
이게 스몰 사이즈.
음,
사이즈가 슬퍼요.
어떤 분도 지금, 어떤 분도 지금
근데 키가 너무 그냥 좀 크게
뭐를 주문을 하셨네.
이게 스몰 사이즈고
기본적으로 요거 있죠.
보시고 좀 여유피 좋고 제가 키가 크다면은 그 사이즈를 넉넉히 사셔도 괜찮은 것 같아요. 되게 니트지. 패딩 보여드릴게요.
왜 이렇게 안 올려지냐? 진짜 여기 렉이 심한가 보다.
먼저 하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렉이 심한가 봐요. 어우, 네트워크가 안 좋대요. 여기 네트워크가 안 좋대.
미디움이 가능한 걸로
지금 다른, 다른 에스엔에스도 지금 네트워크 안 좋다고 나오네요. 지금. 어, 어, 아니고 보시는 분들 짜증나겠어요. 그죠?
그 다음에 브라운, 브라운, 그 다음에 레드, 그 다음에 핑크 블랙, 핑크 블랙 이렇게거든요.
월요일 날 저기 어디 네.
요게 라지 사이즈예요. 요게 라지. 그러면 블랙 미디움은 없고 이게 샘플이 없어요. 샘플이 딱 요렇게만 있으니까 제가 사이즈는 지금
잠깐만, 상품 등록하기. 아, 상품 등록이 안 돼.
이게 미디움 사이즈. 아까
제가 등록해드리고, 등록해드릴게요. 근데 지금 일부러 이것저것 다 등록을 할 수가 없네. 제가 처음에, 어, 향수를 좋아하면서부터 처음에 쓰기 시작한 게 요거거든요.
근데 사실 보면 스몰은
미스 디올인데 저는 이거 처음에 이게 케이스 때문에, 케이스가 너무 예뻐서 이걸 쓰기 시작했어요. 근데
근데 더 박시하게 입는 걸 원하면
케이스만큼, 여기 케이스가 예쁘면 향도 좋더라고요, 보니까. 셀러님, 이 정도면 라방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방이요? 라방, 이거 라방이잖아요. 일단 구독해주세요. 라방, 제가 지금 틱톡에서 하면은 좋은데, 그러면 저 이거 유튜브 나가고 틱톡에서 할까요? 틱톡에서 하면은 참 좋은데, 오늘 왜 이렇게 여기에 창, 이 창고가 되게 렉이 걸리나 봐요. 음, 창고가 왜 이렇게 렉이 걸릴까, 오늘 유난히? 아, 리방이요? 리방. <laughs> 어, 글씨, 제가 폰을, 이거를, 이쪽 거는 폰을 되게 작은 걸 썼더니 글씨가 굉장히 작게 보여가지고, 어, 죄송해요. 음, 리방. 어, 그러네요. 그러면은, 음, 그러면은, 녹화를 해서 리방, 제, 다시 방송을 올리라는 거죠? 어, 어, 알겠습니다. 어, 렉이 되게 심해요? 제가 보아- 봤을 때는 멀쩡하게 <laughs> 잘 나오는 것 같아서 저는 어, 그냥 하고 있었는데, 렉이 심하면, 시간도 계속 가고 있고, 렉이 심하면, 어, 죄송해요. 보시는 분들 되게 짜증나시겠어요. 그죠? 죄송해요. 이거 마탱김 거 한 번만 보여드리고 제가 다른 화면으로 한번 켜볼게요. 이거 마탱김 건데, 마탱김이에요. 마탱김. 너 뭐 켰어?